안녕하십니까 여러분. 십 점 일 마일 시월 일일 국군의 날입니다. 특전사 코스 달리기 하고 왔고 초청해주셔서 정말 재밌게 뛰고 왔습니다. 허벅지가 엄청 쑤셔요. 수요일인데도 아직도 회복이 안 돼. 근육이 막 다 찢어진 것 같아. 올해 들어서 가장 강도 높게 달리기 하고 평균 심박이 백육십육 정도로 쭉 유지됐으니까 그렇게 잘 안 나오거든요. 제 기준으로 거의 매 순간을 최대치로 뛰려고 노력했던 것 같아요. 그러다 보니까 시작부터 오버페이스는 기본이고 훈련으로 정말 좋았어요. 다시 한번 트레일 러닝이 얼마나 중요한지 또 느꼈고 얼마나 트레일 러닝 근육이 많이 사라졌는지 또 한번 체험했던 시기였고, 로드 러닝을 지금 트레일 갔다 와서 그 다음날도 하고 지금도 계속 이십 킬로미터 가까이 뛰고 있거든요. 요즘 날씨가 선선해져서 그런지 더 페이스도 빨라졌지만 거의 평균 페이스가 일 분 이상 빨라졌는데도 지금 허벅지가 대회를 뛰고 와서 엄청나게 쑤시거든요. 그런데도 로드 달리기에는 크게 영향을 주고 있지 않는다. 물론 이제 뻐근하죠. 뻐근한데 날씨가 선선하다 보니까 더 잘 달려지는 것 때문에 그럴 수도 있지만 트레일 러닝 근육은 분명하게 더 키워줘야 되는 게 맞습니다. 지금 이 주 정도 남았거든요. 트랜스 제주까지. 이번 ROK Army 트레일 대회를 힘들게 뛰고 오지 않았다면 아마 트랜스 제주에서 중간에 포기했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. 왜냐면 지금 계속 로드를 장거리를 달리고 계속 서브쓰리 영상을 찍느라고 열심히 준비해 왔잖아요. 그런 만큼 이제 자신감이 계속 상승하고 지금 날씨도 선선해지면서 페이스도 좋아지고 더 계속 강도 높은 훈련을 하고 더 실력에 대한 자신이 생기고 이런 것들이 생기다 보니까 백 킬로미터 트랜스 제주를 나갔을 때 충분히 오버했을 것 같아. 나를 너무 과신하고 더 빨리 달리고 백 킬로미터 정도 되는 거에서 초반에 오버페이스 하면 이제 거의 중간에 포기한다고 보면 되는 거거든요. 예전엔 요 정도 했었는데 이렇게 하면서 빨리 달리고 이랬다면 분명히 퍼지지 않았을까? 그래서 이번에 가서 열심히 달리면서 참교육 당하고 왔고, 이번에도 다시 한번 또 느꼈지만 트레일 러닝은 다운힐입니다. 다운힐을 하면서 근육이 엄청 발달하거든요. 허벅지가 다 털린 이유 중에 하나는 uphill을 강도 높게 올라간 그것도 있지만은 다운힐을 강하게 달리는 거, 그것 때문에 훨씬 더 근육이 많이 손상이 됐겠죠. 그리고 또 회복되면 훨씬 강해질 거고, 제가 주로 가는 한라산 성판악 코스가 한 번에 쭉 강도 높게 올라갔다가 한 번에 쭉 다운힐을 하다 보니까 오히려 이런 데는 같은 고도라도 조금 더 쉬워요. 난이도가. 그냥 한 번에 갔다가 한 번에 내려오는 건 난이도가 쉬워. 근데 이런 대부분의 육지 산들은 up down이 계속 심하잖아요. 그러다 보니까 근전환이 계속 이루어져야 되는데 최근에는 트레일 쪽을 많이 안 하다 보니까 그게 많이 부족했던 것 같아요. 한 중반까지는 어느 정도 힘을 내서 달리다가 두 번째 up down이 왔을 때는 거기서는 이제 근육이 다 털려버렸어. 그 다음부터는 uphill을 힘들게 올라가고 이제 다운힐을 똑같이 강도 높게 하려는 순간 허벅지 쪽이 굳어버리더라고. 와, 이거 훈련 제대로 된다. 야, 이런 훈련을 계속 해야 되는데 아니, 답답하다. 빨리 해야겠다. 안 되겠다. 그래서 트랜스 제주가 이 주 남았는데 목표는 트랜스 제주가 아니고 다음 달에 열릴 감귤 마라톤 풀코스에서 서브쓰리 하는 거기 때문에 훈련이란 개념으로 쭉 이어가는 걸로 해서 트랜스 제주만 준비한다면 이번 긴 명절 때 강도 높은 훈련을 하면 안 좋을 것 같긴 한데 어차피 긴 장거리라서 적당히만 회복하면 비슷비슷한 실력으로 나올 거라서 이번 명절 때 조금 트레일 쪽이나 장거리 쪽으로 집중해 보려고 합니다. 이 계속 까먹는 거야. 트레일 대회를 열심히 나가야겠다 이 생각을 했어요. 대회가 너무 재밌었고 이번에 여기서 소프트 플라스크 물컵 있잖아요. 그거를 제가 트랜스 제주 때문에 하나 구매를 했거든요. 대회 가기 전날에. 근데 대회 갔더니 그거를 주시더라고. 두 개가 생겼어. 이거 티셔츠. 오, 이 티셔츠 너무 좋아. 예쁘게 잘 나왔어. 와, 메달 퀄리티가 대한민국 육군. 근데 이 대회가 또 무료예요. 이렇게 영상으로 만들면 사람들 몰린다고 자주 가셨던 분들은 싫어하는 분들도 있겠지만 그러라고 초청해 주셨기 때문에 많이들 국군의 날을 기념하자 이런 의미로 좋은 취지의 행사라서 저도 너무 즐겁게 다녀왔습니다. 저보다 잘 달린 여성분들도 많았어요. 어, 요즘엔 진짜 엄청 잘 달리셔. 트레일러닝을 좀 더 열심히 해봐야겠다. 요즘에 마라톤 관련 영상들도 많이 뜨지만 마라톤 하면 에겐남이 된다. 뭐 저도 그게 확실한지는 모르겠고 만약에 그런 게 걱정되신다면 트레일러닝이다. 트레일러닝은 하체 근력이 정말 엄청나게 발달해요. 그래서 오늘도 산을 가려다가 허벅지가 다 털려가지고 아예 가지를 못하고 있어요. 이번에 대회 갔다 와서 각성하면서 역시 최고의 훈련은 대회구나. 대회인데 최고의 훈련은 트레일러닝 대회구나. 보강운동의 끝이니까 모든 근육을 다 털리게 만들었어 지금. 트레일러닝이 또 갑자기 재밌어졌습니다. 그렇다고 또 너무 흥분하면 안 돼. 제가 이제 똑같이 훈련하다가 이거 대회 갈 때는 월요일 쉬었고 화요일에 이십일 킬로미터, 수요일에 십육 킬로미터 달리고 목요일에 완전히 쉬고 그리고 금요일에 오전에 사 킬로미터 정도 조깅하고 질주 이백 미터짜리 세 개 정도 하고 그러고 다음날 대회 뛰었거든요. 충분히 회복은 많이 하고 갔어요. 많이 회복하고 갔고 또 한 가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이제 대회가 풀코스 서브쓰리 준비하시는 분들은 얼마 안 남았기 때문에 대회도 좋긴 하거든요. 음, 좋긴 한데 이제 뭐 삼 주, 사 주 앞두고 나서는 굳이 그렇게 강도 높은 훈련이나 대회를 많이 나가는 건 좋지 않습니다. 저는 지금 풀코스 대회가 아직 한 달 이상 남았거든요. 십일월 십육일인가 감귤 마라톤 대회이기 때문에 한 달 반 이상 남아서 한 이 주 정도는 더 제가 즐겁게 더 훈련할 수 있고 마지막 장거리가 트랜스 제주거든요. 트랜스 제주로 마지막 장거리를 하고 이제 그때부터는 테이퍼링 기간에 다시 쭉 들어갈 거예요. 근데 지금 준비하시는 분들은 시월 말 대회나 십일월 초 대회면은 이제 사 주, 삼 주 정도밖에 안 남았는데 이런 대회를 만약에 준비하고 강도 높게 뛰는 걸 갔다 오는 건 완전히 비추천입니다. 장거리도 빨리 달리는 거 아니에요. 어, 장거리도 이제 어, 지금 시기면 그냥 다 끝났다고 봐야 돼요. 지금까지 운동한 게 끝난 거예요. 여러분 그 실력이 이제 더 이상은 운동 강도를 막 마구마구 높이고 긴 거리를 강도 높게 달려서 더 실력을 끌어올려야지 이런 시기는 이제 끝났습니다. 끝났고 대신에 훈련량을 줄이고 회복할 시간을 늘리면서 기존보다 강도가 조금 높으면서 전체적인 양은 줄이는 이런 훈련을 하는 게 훨씬 좋아요. 천천히 오래 달리는 그런 장거리도 이젠 필요 없습니다. 왜냐면 풀코스 장거리를 우리 뛰어야 되기 때문에 그런 훈련은 진짜 도움이 안 되고 만약에 여러분이 십 킬로미터를 준비하신다 그러면 지금 뭐 운동량을 막 늘려도 괜찮아. 마지막에만 잘 쉬어주면 누적된 장거리 피로도가 많이 회복만 잘 된다면 십 킬로미터 대회에서는 크게 영향을 끼치지 않기 때문에 뭐 십 킬로미터 대회를 준비하는데 지금 한 달 전이다 그러면 이런 대회에 좀 몇 개 나가도 괜찮아요. 근데 풀코스 대회, 특히 서브 쓰리를 준비하는 상황에서 지금 강도를 올리는 긴 훈련들, 그냥 로드 대회라도 십 킬로미터, 하프, 삼십 킬로미터 대회 이런 것도 강도가 높아지면 이제 실제 풀코스에서 도움이 전혀 안 됩니다. 생각보다 근육이 많이 지쳐가지고 회복이 잘 안 돼. 나는 마치 회복이 잘 될 거라고 생각하지만 근육의 상황은 알 수가 없습니다. 우리가 몸으로 체크할 수가 없어요. 그냥 산뜻한 기분 정도만 느끼잖아요. 체크할 수 없기 때문에 지금부터는 뭐 아직 훈련 기간이 뭐 일 주 정도 남았다고 하더라도 갑자기 날씨가 선선해지니까 한 이십 킬로미터 뛰던 사람이 페이스도 좋고 목도 안 마른데 그러면은 오늘 몇 킬로 더 달려야겠다, 이 킬로미터 더 달리자, 아니면 질주를 한 다섯 개 정도 더 늘리자, 이런 판단을 하는 것 자체가 몸을 더 다운시키는 방법이 될 수 있고, 그냥 하던 대로 하되 그냥 페이스가 올라갔으면 거기서 만족하는 걸로, 그냥 여기서 만족하는 게 최선입니다. 평소에 하던 질주를 그대로 살려놓고 거리를 줄여야 돼요. 인터벌도 이젠 필요 없습니다. 다 필요 없어요. 그러니까 이 지금부터 하는 건 훈련이 아니야. 조정기예요. 그냥 조정. 내 컨디션을 조정하는 시기이기 때문에 훈련량을 다 줄이고 체중이 불어나지 않게만 주의하면서 나쁜 음식 먹지 않고 기름지고 줄여가면서 마지막 carb loading 기간까지 내 몸을 좀 건강하게 회복하는 시기로 계속 생각해야 돼요. 포인트 인터벌 훈련이 좋다더라, 포인트로 뭐 대회를 나가면 좋다더라, 포인트로 하프 대회 나가면 좋다더라, 이게 서브 쓰리 준비하신다면 저는 그렇게 나가본 적이 없어요. 내가 컨디션이 지금 막 좋아서 어 이번에 사고 한번 칠 것 같은데? 이번에 서브 쓰리 한번 할 것 같은데? 이런 생각이 딱 들 때 있거든요. 그거는 지금 훈련이 되게 잘 된 사람들인 거예요. 근데 그 상황에서 지금 마지막 한 달 더 끌어올려야지 이 생각을 하는 순간 거기서 다운되는 거예요. 그래서 항상 대회 후기나 이런 거 보면 언제보다 더 좋았다, 뛰던 때보다 훨씬 더 준비가 잘 됐고 훨씬 몸이 좋다고 생각했는데 이번 대회를 망쳐버렸다, 이런 경우들이 종종 발생해요. 그거 왜냐면 너무 몸이 좋았는데 거기서 조정을 못 해버린 거야. 너무 컨디션이 좋다 보니까 조정할 생각을 못 한 거죠. 제가 첫 서브 쓰리 했을 때처럼 몸 상태가 너무 안 좋고 진짜 답답해 죽겠는 거예요. 근데 디스크 때문에 달리질 못하잖아. 그러니까 회복을 너무 많이 해버리는 거야. 하지만 조바심 때문에 조금 조금씩 적당하게 뭐 수영이나 이런 걸로 계속 이어왔겠죠. 근육이 너무 퇴화되지 않게. 그러다 보니까 그게 오히려 플러스가 돼가지고 첫 서브 쓰리 하는데 큰 도움이 됐거든요. 그래서 이번엔 진짜 나 서브 쓰리 될 것 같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이제 진짜로 참아야 됩니다. 무조건 다 참아야 돼요. 이거는 백 퍼센트 어, 자신 있게 말씀드릴 수 있어요. 참고 뭐 이십 킬로미터 달리셨던 분들은 이제 십오 킬로미터만 달리면서 빌드업식으로 운동을 끝내는 걸로만 마무리해도 인터벌이나 이런 거 준비 안 하고 장거리 훈련 더 안 하고 해도 그냥 대회 때 마지막 테이퍼링 그리고 carb loading 딱 이 두 개만 해주면 아 그냥 반드시 서브 쓰리 할 수 있습니다. 지금 어, 자신 있는 분들 미리 말씀드리면 몸이 한참 올라왔는데 다음 주 하프 대회, 뭐 대회 한 일, 이 주 전에 뭐 또 십 킬로미터 대회 이런 거 준비하시는 분들 분명히 실제 대회 때 생각보다 좋은 기록이 안 나올 거예요. 근데 이제 그걸 하는 분들이 있다고 했잖아요. 예전에도 보면 뭐 풀코스도 매일 나가, 십 킬로미터 대회도 매일 나가. 그런데도 성적이 좋아. 기록이 계속 좋아져. 이런 사람들은 그냥 그거를 매번 하던 사람들이에요. 그냥 그게 훈련인 사람들이 있어. 그거를 뭐 몇 년 이렇게 계속 꾸준히 그렇게 하는 사람들 있잖아요. 마라톤 온라인만 봐도 맨날 입상하는 분들. 그런 사람들은 그게 일상이고 그게 훈련이야. 다리가 다 적응이 된 사람들이죠. 그런 충격과 그런 데미지를 받아들일 수 있는 다리잖아요. 그런 사람들이 회복하고 대회를 나갔을 땐 더 좋은 결과를 내겠죠. 근데 우리 만약에 첫 서브 쓰리를 준비하고 처음 내가 뭔가를 도전하는 이런 상황에서 처음 시도해본 이 훈련 기간에 처음 몸이 이렇게 올라오는 걸 느꼈는데 처음으로 대회를 나가고 처음으로 대회 전에 대회를 또 나가서 강도 높은 걸 한다는 거는 어, 그거는 아주 좋지 않죠. 그거는 일단 한번 좋은 기록을 내본 다음에 그 다음에 내가 그 반열에 올라가서 계속 그 꾸준히 훈련을 이어가면 나중에 굳이 제 거 영상 같은 걸 보지 않아도 어, 스스로 그렇게 컨트롤 할 수 있는 시기가 오지 않을까? 그래서 훈련량 많이 줄이시고, 벌써 봐봐요. 날씨 좋아지니까 평균 페이스 막 일 분 이상씩 올라갔죠, 다들. 실제 대회 때 더 날씨 좋아지고 하니까 컨디션도 올라가고 하니까 분명히 서브쓰리 하실 수 있을 겁니다. 이제 뭐 굳이 서브쓰리 영상은 다 올렸지 뭐. 조정만 잘 하시면 되고, 이제 마지막에 carbo loading 하기 전에만 영상 한 번 더 올리겠습니다. 저도 자유롭게 릴렉스 하면서 트랜스 제주도 준비하고 감귤 마라톤도 준비하고 해서 저도 서브쓰리 한번 할 수 있으면 좋겠네요. 침착함을 유지해야 됩니다. 어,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여러분들의 그 한 달 뒤에 있는 풀코스에 대비하는 훈련은 이제 그냥 다 끝났다고 보면 됩니다. 천천히 줄이고 회복하고. 이상입니다. 날씨 풀렸으니까 오후 트레일러닝 한 번 더 해줘야지. 괜찮아, 이 정도. 딱 한 바퀴만, 한 바퀴만 더 돌자. 어, 날 풀려서, 날 풀려서 괜찮아. 그 풀코스 두 시간 사십칠 분 할 때 십 일 전에 한라산 성판악을 티티를 했어요. 지금 한 육 년 됐나? 매년 그때 그 한라산 티티를 아직도 후회하고 있습니다. 그래도 날이, 날이 선선하니까 괜찮아. 오케이 오케이, 좋아. 딱 가면 좋은데, 어, 날이 풀렸으니까 질주 한 열 개만 더 하자.